고양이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어린 시절의 조기교육, 특히 첫 단추가 정말 중요한데요. 그래서 오늘은 기적이에게 빗질을 해주려고 해요. 노르웨이숲 고양이는 장모종이기 때문에 기적이가 성묘가 되면 엄청 털찐 고양이가 될 텐데요. 만약 빗질을 싫어하게 된다면 코트 관리에 많은 어려움이 생기겠죠. 그래서 이렇게 어린 시절 빗질을 하나의 교감의 수단으로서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게 중요하답니다. 단 여기서 포인트는 빗질을 하는 게 아니라 빗을 교감의 매개체로 활용하는 것입니다. 빗질을 너무 좋아하네요. <laughs> 타고난, 타고난 성격. 아이고 이뻐.